공항 엄청 푸르러요 오늘. 미쳤다. 갑자기 여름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 밴쿠버 약간 코믹 행사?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기 라운드 하우스에서 열리는데 제 친구랑 같이 구경 왔어요. 어머, 멍, 멍멍이. 어머, 어머. 어머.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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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어, 분위기 너무 좋아. 아, 오, wow. 오, so many people here looking super excited. 와, 짱 귀엽다, 너. 도찰 중. 아, 귀여워. 미쳤다. 아이고, 풀 먹네, 풀 먹어. Okay, then let me go inside. 이거 봐. 사람, 사람 겁나 많아. Wow. 어. 우와, 뭔가 멋있다. 오, 잘 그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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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펩 이름, 펩 이름 아니야? 펩, 펩. <laughs> 와, 근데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와. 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스티커, 우리 오빠가 스티커 사지 말라 그랬는데. 왜요? <laughs> 너무 많다고. 와. 알, I love 보라. <laughs> 너무 예쁘다. 뭔가 사인해주고 있나 봐요. It must be so famous. 아, 아하. 귀여워. 진짜 예쁘다, 저거. Wow. 스티커, 오빠가 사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Mine as you go.
Oh, wow. Nice.
Yeah.
So it's not a um, iPad painting, it's just real painting.
No, it's it's hand drawn and then like
어, hand drawn.
Just a close up on the face.
와.
Yeah. And then also, thank you. That'd be awesome.
이것도 실제로 쓰신 거예요. It's your writing.
Yeah.
와.
Yeah. So right on the paper.
남편이가 사지 말라 했지만 <laughs> 샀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 속삭이고 있어. <laughs> 책상 앞에 붙여놓을 거예요. 음.
귀여워.
이제 설아가 말했던 대로 가봅시다.
시다.
너무 예뻐요. 저, 저거 아니면 저거. 전봇대도 예뻐.
전봇대, 어, 전봇대도 예쁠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네, 여기에 지금 십오 분째 서 있습니다.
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이거 키링도 진짜 미쳤는데. 키링 너무 귀엽죠? 내 취향이야. 구경 완료. 이것도 무료로 주셨다. 자, 당신의 생각은 어땠습니까?
대만.
<laughs> 매우 만족.
매우 만족입니다.
어, 예. 어. 일 년에 한 번 밴카프가 열리는데 방문은 무료이고 퀄리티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또 Van Caf 외에도 밴쿠버에서 열리는 애니메이션 행사도 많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검색해보세요. 짠! 우리들이 산 것들. 친구랑 산 거. 요분. 여기 젠이라는 사람, 예? 셀러분한테서 샀는데 엄청 여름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이게 제 거예요. 이거 회사 책상 앞에 걸어두려고 샀어요. 아무도 탐내지 말라는 내 거. 그리고 이거, 이것도 귀엽죠? 이것도 제 거.
응?
에?
아?
아? 근데 이거 봐. 아유, 이거 너무 이게 좋아 보인다. 되게 평화로워 보이지 않나요? 약간 귀를 기울이면 오에스티 나올 것 같은 제 겁니다.
응?
에? <laughs> 어리둥절.
어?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 지나가다가 무료라고 해서 책갈피 받았어요. 저 이렇게 샀어요. 이거는 두 개 오 불, 이거는 세 장에 사십 불. 네, 친구랑 나누기로 했습니다. 내 거. 이거 어디 걸어 놓을 거야?
저 일하는데 아마
응, 응, 응. 그거를 집에?
아마도?
음, 좋다. 액자 사서 걸어놔도 예쁘겠다. 액자, 약간 다이, 다이소가 아니라 뭐냐.
음.
음, 그것도 귀엽다.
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그- 오히려 그게 더 잘 어울리는 느낌?
오, 요거로다가.
응, 어. 어, 여기 가는 거지. 약간 진짜 관광, 약간 관광지 느낌이야.
네, 너무 좋아요.
와, 키마켓. 키마켓.
가면 어 샤이니 키가 있, 있대요. 그래서 키마켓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노란색 파라솔, 너 물놀이하는 아이들.
여기 물놀이 하는 사람도 있어.
여유롭네, 여유로워. Approval 받은 나의 마음처럼 여유롭네. 와. 어, 핫한 아이템들이 좀 있구먼. 이런, 이, 이런 박스.
알록달록한
알, 알달 박스. 분위기 너무 좋고.
어, 근데 나영 언니가 되게
어. 여기는 노스 밴쿠버인데 여기 동네 분위기 너무 좋고 맛, 맛집도 많아 보여요.
네, 탄산 있어요. 콤부차 같은 거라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주스.
그레이프프루트는 괜찮지 않아요?
맛있다고 한 거. 와, 여기 그냥 써도 된대요. 어, <laughs> 설아야.
그냥 두드리면 돼요, 언니.
와, 너무 좋아.
근데
아부리 플래터.
아, 빡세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아,
냄새 장난 아니다.
샐러드요. 네.
대박.
저거에다 넣어요. 아,
이거는 샐러드. 맛있겠다. 맛있는 거.
음. 음, 너무 맛있어. 별점이 엄청 좋더라고요.
응.
좋은 이유가 있다.
응.
맛있어.
귀여운 케이크. 아. 오, 나 손으로 들어도 돼요?
네.
나 먼저.
역시 애니스코를 불렀어야 됐어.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맛있는 술.
맛있었으면 좋겠다.
우와. 음, 좋아요. 와. 음, 음, 맛있는 냄새. 와. 친구 집에서 밤, 잠 자기로 했는데 야경이 겁나 좋아요. 여기는 생일 파티 중.
짠.
예.
짱이라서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도전 정신. 진짜 맛있다.
도전 정신이 애니메이션에서 나온 게.